I met him on a sunny day in late July, and everything turned upside down. I almost lost track of time as we swam.
자, 프리미어 프로에서 자막 만들기 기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앞서 보신 샘플 영상에서와 같이 서서히 물들면서 나타났다가 서서히 다시 사라지는 자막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영상을 하나 깔아 놓겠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창에서 Essential Graphics 창이 없을 경우에는 윈도우 메뉴에서 아래쪽에 Effect 아래쪽에 Essential Graphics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Essential Graphics 창이 하나 새로 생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넣고 싶은 자막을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단축키 T를 눌러서 화면 미리 보기 상태, 저는 한 중, 중앙 정도의 자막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력한 자막을 선택을 해 주시고 여기 Edit 창에서 은행나무길이라는 이 자막을 선택을 해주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여러가지 세부적인 옵션으로 자막을 디자인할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 폰트부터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폰트를 마음에 드시는 걸로 바꿔주시고 폰트 사이즈 적절하게 수정을 해주신 다음에, 그리고 위치는 여기 화살표 있는 X값, Y값 좌표로 뭐 이동을 해주시거나 화면 중앙에 위치를 시키고자 하실 때는 쪽에 아이콘이 있습니다. 중앙정렬 아이콘을 눌러주시면은 화면의 정중앙에 이렇게 위치가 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폰트의 색상이 흰색으로 일단 되어 있고요. 약간 색상을 바꾸겠습니다. 약간 밋밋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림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에 섀도우의 옵션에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옵션 체크를 하시면 밑에 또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세부 옵션이 나오는데요. 그림자의 불투명도입니다. 백 퍼센트를 하시면 좀 더 진한 그림자가 나오고 기본적으로는 칠십오 퍼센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림자의 퍼지는 정도, 그림자의 길이를 조정을 해 줄 수가 있고요. 자, 텍스트 디자인은 일단 다 마쳤습니다. 지금 이 배경 영상에서 어느 부위에서 자막이 시작될 건지 자막 클립의 시작점 위치를 옮겨주시고, 그리고 자막이 사라지는 위치까지 해서 자막을 이 마우스를 끝쪽으로 가져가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뀔 때 드래그를 하시면 자막의 전체 길이를 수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막의 전체 디자인과 위치, 그리고 자막이 시작되는 시점과 끝나는 시점까지 편집을 해주셨으면 이펙트 창으로 들어갑니다.
Effect 창에 들어가시면 비디오 트랜지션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비디오 트랜지션에 화살표를 눌러주시고 또 아래쪽에 또 여러가지 옵션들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wipe, 줌 위쪽에 있는 wipe 눌러주시면은 여섯 번째 gradient wipe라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Gradient wipe 효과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Set Selected as Default Transition, 이 트랜지션을 기본적인 트랜지션으로 지정을 한다는 겁니다. 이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그 아이콘 앞쪽에 파란색으로 테두리가 쳐지면서 기본적인 트랜지션에 설정이 된 겁니다. 이 자막 클립을 선택한 상태에서 키보드 단축키로 컨트롤 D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gradient transition의 경우에는 세부적인 옵션을 나타낼 수 있는 창이 하나 새로 뜹니다. 건드려 줄 거는 softness 값을 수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십으로 된 상태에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자막이 시작되는 부분과 자막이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작은 네모 상자가 하나 생겼습니다. Gradient라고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데 지금 gradient transition이 시작점과 끝점에 자동으로 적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플레이를 시켜보시면 지금은 조금 빠르게 빠르게 들어갔다가 빠르게 나가는 지금 모션이 됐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타임라인을 조금 확대를 해주시고 자막 클립 내에 다시 gradient wipe라고 적혀 있는 이 직사각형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흰색으로 바뀝니다. 끝부분에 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이런, 이런 모양으로 바뀔 때 드래그를 해서 오른쪽으로 길게 해주시면은 첫 번째 gradient가 들어가는 길이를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막이 사라지는 이 그라디언트 효과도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왼쪽으로 길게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들어왔다가 자연스럽게 나가는 이런 자막이 완성이 됩니다. 이 효과 같은 경우에는 길게 해주시는 게 자연스럽게 자막이 나오고 자막이 나가는 모션이 됩니다. Gradient wipe 효과를 지우고 싶을 때는 그냥 선택을 한 상태에서 Delete 키로 지워주실 수 있습니다. 다른 효과를 기본적인 트랜지션 효과로 넣고 싶으신 경우에는 다른 것, 가장 기본적인 게 바로 Dissolve, 비디오 트랜지션 하위 메뉴에 있는 Dissolve, Dissolve에 들어가셔서 여기 Film Dissolve나 아니면 어, Cross Dissolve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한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 디폴트로 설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다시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자막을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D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Cross Dissolve가 앞쪽과 바깥쪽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자막이 서서히 나왔다가 자막이 서서히 사라지는 효과가 됩니다. 비디오 효과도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D를 눌러주시면은 어두운 상태에서 서서히 밝아지고 마지막 부분에는 다시 서서히 어두워지는 효과를 간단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기본적인 자막을 서서히 나오게 했다가 서서히 사라지게 하는 간단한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Bring it on, bring it on, prove me wrong. Go put up a fight. Mm. The way I do, way I do will knock you down.